2025년 8월 20일 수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광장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로 9절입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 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이제 스가랴 13장에서는 바로 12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즉 성령이 부어주시면 바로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러한 회개와 애통과 통곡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12장 하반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날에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릴 것이다. 바로 이것은 이 12장과 연관해서 보면 바로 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즉 성령이 임하게 되면 회개와 애곡과 통곡이 있고 또 바로 우상의 이름, 바로 이 우상의 이름은 이 우상 숭배하는 그것을 이야기하죠. 바로 이 우상 숭배가 끊어지고 또한 거짓 선지자 그리고 더러운 귀신, 떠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은 성령께서 임하시면 이 부정한, 그런 부정한 땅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히 정화될 것이다. 정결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더러운 귀신이 그 땅에서 떠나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이 사역, 이 사역이 결국은 예수님께서 임하신 그 이스라엘 땅에서, 바로 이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의 그 땅에서 그 땅의 백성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한 그 땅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정결케 되는 것임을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귀신 내쫓음은 바로 이렇게 스가랴에서 예언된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 땅을 깨끗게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 예언을 할 때 4절에 보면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는 이 구절에서 바로 누가 생각이 납니까? 바로 야곱이 생각나죠. 창세기 25장 25절에 보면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그래서 에서는 그 붉고 전신에 털이 많이 났죠. 그래서 이 창세기 27장에 보면 야곱이 이 꾀를 써서 이 장자의 명분을 얻습니다. 그때 바로 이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바로 이 에서가 털이 많기 때문에 아버지가 구별할 텐데, 그러니까 너는 염소 새끼 가죽을 야곱의 손과 목에 입힙니다. 그래서 창세기 27장 23절에 보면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이런 속이는 사람을 그런 속이는 그런 털옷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듯이 거짓 예언자들을 주님께서 없애버리시겠다, 없애버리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5절에 보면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라고 하면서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은 예언자들이 자기 부정, 그것을 통해서 자기는 예언자가 아니다라고 오리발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떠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6절을 보면 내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둘러대죠. 내 친구 집에서 받은 상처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은 어떠한 것을 지적을 합니까? 바로 우리는 이 상처가 과연 열왕기상 18장 28절에 나오는 우리는 이 갈멜산에서 바로 이 엘리야와 또한 이 바알 선지자, 그런 자들과의 판가름, 이 결단, 결투에서 영적 전투에서 바로 이 장면을 우리는 똑똑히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와 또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즉 1대 850의 대결이 있습니다. 그때 열왕기상 18장 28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 바로 이 바알 예언자들, 이 바알 선지자들은 이 바알의 종교 의식을 통해서 그들의 관행을 그대로 나타내죠. 기도하고 춤추고 자기 상해, 자기를 해치죠. 그리고 무아경에 돌입하는 이것을 통해서 바로 자기들이 믿는 그 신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죠. 바로 이것은 바알 이 선지자들이 무아경에 빠져서 자기 몸에 상처를 내었던 그것을 지금 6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없애버리겠다. 그리고 바로 7절에 보면 목자, 내 짝된 자. 그래서 과연 이 목자가 누구냐라는 여러 논쟁들이 있지만, 과연 이 내 목자는 거짓 목자인지 참 목자인지 이것이 좀 이슈가 되긴 하죠. 여튼 이것을 통해서 바로 이 8절에 보면 3분의 2가 멸망한다. 3분의 1은 거기 남을 것이다. 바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런 흡사한 이야기를 이 구절에서 듣습니다. 그러면서 3분의 1은 거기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남은 자, 이 남은 자의 사상은 이 구약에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남은 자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여호와만을 따르고 또한 여호와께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여겨지죠. 이들이 바로 이 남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 남은 자가 바로 연단과 시험을 통해서 그들은 구절에 보면 이는 내 백성이라, 그리고 그들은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전형적인 시내산 언약에서 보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 회복되는, 언약이 다시 이렇게 약조되는 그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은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남은 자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것이 바로 언약을 체결하는 그러한 전형적인 구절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이 남은 자, 신실한 남은 자는 결국은 신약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이스라엘의 남은 자로 여겨지죠. 바로 이러한 남은 자 사상, 이것은 신약에서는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렇게 성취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백성과 하나님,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그런 언약 체결, 똑같은 그런 패턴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를 명시적으로 이야기하죠. 즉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하나님의 심판과 또한 마지막 그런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죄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오기를 그렇게 바라시죠. 그러면서 바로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연단과 시험을 통해서 남은 자들이, 신실한 남은 자들이 결국은 주와 그런 언약을 체결하게 된다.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남은 자가 정화되는 것은 바로 은과 같이 연단되며 금과 같이 이렇게 시험돼서 그들이 정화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그러한 모습, 그것은 신약에서 교회 공동체와 연관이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단의 목적, 시험의 목적, 이것은 결국은 불같은 시험과 불같은 연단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악된 죄와 또한 그런 악에 빠져있는 그분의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돌이키기 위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연단의 방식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새롭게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해서 결국은 연단이라는 그런 과정, 그 과정을 보여주시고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결국 이런 연단과 고통과 시험은 힘들지만 그 본질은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하나님의 엄중한 사랑의 방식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연단과 시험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은 결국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되돌아오는, 돌이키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다시 되찾는 그런 과정임을 알고 오히려 감사하고 하나님의 앞에 돌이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남은 자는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주님, 비록 연단과 시험이 어려울지라도 그 과정을 통과하고 난 뒤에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